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0년 12월 4일 금요일 신성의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할 찬송은 112장 그 맑고 환한 밤중에입니다. 그 맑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무천사 날개 펴고서 이 땅에 내려와 그때에 부른 노래가 또다시 들리니 이 슬픔 많은 세상에 큰 위로 넘치고 온 세상 기뻐 뛰놀며 다 찬송하도다. 3절 이 괴로움 많은 세상에 짐지고 가는 자 그 험산 졸령 넘느라 온몸이 고나나 이 죄악 세상 살 동안 새 소망 가지고 저 천사 기쁜 찬송을 들으며 쉬어라. 4절 옛 선지 예언 응하여 베들레헴 성에 주 예수 탄생하시니 온 세상 구주라. 저 천사 기쁜 노래를 또다시 부르니 온 세상 사는 사람들 다 화답하도다. 아멘. 성탄의 계절입니다. 특별히 대림절인데 여러분 마음속에 주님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기쁨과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2장 24절 25절입니다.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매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차선이 최선이라는 제목입니다. 차선이 최선. 우리 일상생활 가운데 실수로 태어난, 탄생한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흔히 이태리 타올이라고 하는 그 때밀이 타올 있잖아요. 그 이태리 타올이 원래는 그 때 미는 것이 아니라 부산의 중소기업 사장이 그 원단을 수입하는데, 이태리에서 수입을 하는데 목욕을 하고 나서 아니면 세수를 하고 나서 우리가 일반 수건으로 쓰는 물기를 닦는 수건 용도를 쓰기 위하여 원단을 수입했다고 해요. 그런데 원단이 잘못 와서 너무 까칠한 원단이 온 거예요. 그게 전량 폐기 처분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서 이 사장이 고민을 하다가 기발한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이게 뭐 발상의 전환이죠. 이거로 이 원단을 가지고 물기를 닦는 게 아니라 때를 미는 것을 써보면 어떨까, 그런 발상을 하고 만든 것이 때밀이 타올, 1962년도에 처음 탄생한 이태리 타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태리 타올 하면 때미는 타올로 전 국민에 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천만의 분식이라고 이야기한 쫄면도 마찬가지예요. 쫄면도 인천에서 태어났다 하잖아요. 근데 이게 원래는 냉면을 만드는 그 제면소에서 면발의 굵기와 쫄깃함 정도가 차질이 생겨서 너무 쫄깃하게 됐고 너무 굵게 나왔고, 그래서 그게 결국은 새로운 제품 쫄면이 됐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세계적인 기업 P&G에서 만든 아이보리 비누 역시 마찬가지 아닙니까? 아이보리 비누도 그 식사 시간에 기계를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을 이제 맞춰놓고 그리고 직원들이 식사하러 갔는데 이 직원 한 명이 공기 주입량을 잘못 조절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만 실수로 비누가 만들어지긴 했는데 물에 뜬 겁니다. 그런데 그 회사에서 이것을 오히려 역발상으로 받아들여서 세계 최초로 물에 뜨는 비누 해서 선전을 했는데 아주 불티나게 팔리게 된 거죠. 그래서 이게 P&G의 아이보리 비누, 물에 뜨는 비누가 탄생을 했습니다. 성경을 보면 에스겔 37장에 마른 뼈 환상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절망과 좌절, 희망 없이 살아가는 그들에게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시죠. 에스겔 골짜기, 그 골짜기에 있는 마른 뼈, 산더미와 같은, 근데 그 뼈가 극히 큰 군대로 바뀌어집니다. 소망입니다. 희망입니다. 생명입니다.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 불법과 음란으로 태어난 아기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해 정도 지나고 나서 아이가 또 태어나지요. 오늘 24절 말씀 보세요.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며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밧세바를 소개하기를 이제 우리아의 아내가 아니라 다윗의 아내입니다. 우리아가 이미 죽었고 그리고 이제는 다윗의 아내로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끝나고 용서하셨음을 나타내는 명칭.
다윗의 아내. 그리고 다윗은 밧세바를 위로하고 동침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솔로몬입니다. 솔로몬 이름의 뜻은 평강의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평강의 사람. 앞으로 오게 될 솔로몬 왕국의 평화에 대한 비전입니다. 다윗처럼 피를 흘리는 사람이 아니라 평화의 사람으로 살라는 의미로 다윗이 직접 지어준 이름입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했습니다. 이 말은 다윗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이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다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긍휼과 인자가 끝이 없으신 하나님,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의 모든 죄에서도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께 나아가 용서를 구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한 번의 실수와 죄를 영원히 버리지 않으시고 용서하시고 다시 사용해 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세요. 베드로의 실수도 세 번의 사랑하느냐, 사랑하느냐, 사랑하느냐 질문을 유도하시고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신 주님이세요. 세상에 용서받지 못할 만큼 흉악한 죄인은 없고 세상에 용서가 필요치 않을 만큼 깨끗한 사람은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동안 주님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항상 필요합니다. 다윗과 밧세바에게 슬픔과 눈물을 닦아주는 아들, 그가 바로 솔로몬입니다. 그 다음 절 25절 보지요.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선지자 나단은 다윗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새로운 또 하나의 이름을 지어주는데 여디디야. 하나님께서 주신 이름입니다. 하나님께 사랑을 입은 자라는 뜻입니다. 다윗 입장에서도 평화를 의미하는 솔로몬으로, 하나님 편에서도 용서와 회복을 의미하는 여디디야로 지어주셨으니 이제는 완전한 회복입니다. 사람 입장에서도 회복, 하나님 편에서도 회복. 얼마나 다행이며 감사입니까? 최상은 아니었지만 오히려 차선이 최상보다 더 최상이 되었습니다. 밧세바의 첫 아이가 죽고 나서 그 상처 뒤에 돋아난 새살처럼 다윗에게 실수와 범죄의 상처 뒤에 하나님은 평강과 사랑의 삶으로 감싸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 역시 마찬가지죠. 다윗보다 더한 실수와 허물들이 한없이 많은 부족한 우리에게 하나님은 십자가라는 용서와 사랑의 상징으로 관계의 회복까지 이루어 주셨습니다.
로마서 8장 1절 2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선포합니다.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한 힘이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이 놀라운 선포가 범죄 뒤에 얼굴을 들 수 없고 얼굴을 가리고 있는 우리를 당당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에덴 동산의 최상의 모습이었던 인간의 모습이 범죄로 타락했지만 골고다 언덕의 차선으로 에덴보다 더한 최상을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윗의 그 첫 아들이 죽은 그 아들은 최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죽고 나서 차선인 솔로몬을 통해서 최상보다 더한 최상을 만들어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12월은 성탄의 계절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나를 찾아와 주시다니, 이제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나, 최상 없는 나, 내 차선이 오히려 최상보다 더 최상이 되었습니다. 이 은혜 감사하며 남은 인생, 당신의 인생을 최상으로 더 멋지게 가꾸어가는 주의 자녀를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주시고 주님 바라보며 시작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득한 하루 되게 하시고 최상이 아닌 차선으로 최상 이상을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탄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서 나를 가꾸어 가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더불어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